와, 진짜 이거 지옥과 같은 현장입니다. 와, 들어간다, 들어간다.
자연주 못이야, 자연주 못이.
자, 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지금 사실 다른 컨텐츠를 하다가 이동하는 과정에 갑작스럽게 하천에 물이 다 말라버린 모습을 지금 목격을 했는데요. 여기가 원래 물이 세차게 흐르던 곳이거든요. 근데 지금 물이 보시다시피 한 방울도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딘가 여기 살던 물고기들이 남아있는 웅덩이에 갇혀있을 확률이 아주 농후해요. 그래서 좀 지류를 타고 올라가 보면서 살짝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위쪽에도 보시면 다 물이 다 말랐어. 야, 근데 물이 왜 말랐지? 저런 보 주변에 이제 웅덩이가 좀 남아있을 거거든요. 저런데 아주 유력합니다. 와, 이게 무슨 일이야? 아, 근데 썩은 내 나지 않아요? 이런 거 돌 들면은 사실 다 돌 밑에 사체들일 수도 있어. 왜?
아, 저기 죽은 거.
아이, 미끄러.
아, 저기 다 떴어. 다 떴어, 다 떴어.
뭐야 이거? 아, 이 냄새구나. 여기 살아있는 건 이거 다 물고기야 뭐야?
고기야, 고기.
무슨 물고기지? 와, 보시면 지금 예상대로 지금 물웅덩이가 여기 남아있는데 엄청나게 죽었어요. 근데 아직 살아있는 것도 있거든요. 이게 지금 썩은 물이에요, 완전히. 여기 지금 살아있는 것도 사실 하루 이틀 내로 다 죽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지금 열악한 상황입니다. 저거 뭐야? 여러분들 엄청난 걸 발견했어요. 저기 보시면 표면에 새까맣게 지금 물고기들이거든요. 이거 셀 수가 없는데 이거 다 어떻게 구해주지? 지금 보시면 이제 산소가 부족해가지고 물고기들이 다 이렇게 표면 위로, 다 수면 위로 올라와서 입만 뻥긋뻥긋하고 있잖아요. 지금 겨우겨우 목숨을 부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 같아 보입니다. 아, 지금 여러분 근데 뭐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좀 막막해요. 물을 좀 깨끗한 걸 떠야 되는데 물이 너무 더러워서 이 얼음 밑에 또 고기 있는 거 아니야? 일단 물을 좀 뜨고. 그래도 지금 겨울이니까 얘네들 버텼지 여름이었으면 벌써 다 죽었을 거야.
수온 올라서. 아우.
이게 바닥이 너무 미끄러워가지고 냄새 엄청나죠?
아우, 다 썩었어. 물 다 썩었어.
와, 여러분들 이거 봐요. 한 번에 뜬 게 이 정도예요. 자, 지금 한 번 뜬 게 이 정도인데 일단 빨리빨리. 마음이 급해. 야, 이거 뭐 몇만 마리겠는데? 잠깐만, 이거 돼야, 저쪽도 됐구나. 와, 들어간다, 들어간다.
미끄러졌지.
됐어. 아, 이제 다 골라낼 수 없으니까 일단. 야, 이 종개가 되게 많다. 야, 이 종개같이 좀 생명력이 좀 강한 애들이니까 이게 버텼지. 자, 여러분들 이게 저희가 다 구할 수가 없어요. 이거 현실적으로 다 구하는 건 말도 안 되고 구할 수 있는 만큼만 최대한 구해볼게요, 일단은. 우와, 이거 다
치어가 엄청 많아.
이게 뭐야? 연준모치 아니야?
몰라, 치어라. 연준모치네. 연준모치 치어네.
와, 이거 여러분들 연준모치가 이거 와, 멸종위기종이거든요. 이거 성체도 있어. 연준모치.
맞아, 맞아. 이거.
야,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야, 보호종이, 아니 보호종이 몇만 마리가 있어. 몰라, 이게 나까지 넣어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와, 이거 진짜 생각보다 너무 심각한데?
아우.
그리고 이 웅덩이는 지금 거의 8, 90%가 다 연준모치라고 멸종위기 야생생물 2급이었나? 아이고, 벌써 한 수백 마리는 잡았어요. 이 사체는 좀 빼고. 아, 근데 냄새가, 아우, 버들치도 있고 뭐. 아우, 이게 지금 자세히 못 봐서 그렇지 여러 종이 있을 겁니다. 아우, 손 시려.
때마다 2, 30마리씩 나와.
지금 흩어져서 이 정도지 감당 안 된다 이거.
성체도 있다.
자, 지금 저희가 뭐 구조하느라 촬영을 제대로 못해서 담기진 않았는데 이게 연준모치 성체거든요. 이것도 초반에 풀 때 성체도 한 20, 30마리씩 잡혔어요, 한 번에. 우와, 무슨 일이야. 평생 볼 연준모치 여기서 다 보네. 이게 진짜 아름다운 물고기 중 하나거든요.
여기가 연준모치 종 남방 한계선이야.
네. 근데 형은 곤충 전문가 아니었어요?
<laughs>
<laughs> 아니 뭐 모르는 게 없어. 이 안에도 지금 와, 이거 어떡하지? 이거 들 수가 없는데? 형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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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손으로 잡는 게 한계가 있는데. 아, 이거 참. 이게 근데 진짜 왜 말랐을까요, 여러분들?
다 연준모치야, 다 연준모치.
와, 양식장도 아니고 이게. 근데 끝이 안 나는데 이거? 와, 이거.
일단 이거 살려주고.
예. 자, 일단은 1차적으로 이 친구들 좀 물 많은 곳으로 옮겨주고 다시 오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급한 대로 요거부터 옮겨볼게요. 아, 진짜. 야, 이게 갑자기 무슨 일이래?
아유, 참, 진짜 이게 뭐냐.
아직 컨텐츠 마무리도 못했는데 하던 거. <laughs> 자, 일단은 최대한 좀 멀리 가서 물이 안정적으로 흐르는 곳에다가 살려주도록 할게요. 같은 지류긴 하거든요. 자, 여러분들 근데 물이 여기 세차게 흐르긴 하는데 여기 하천을 좀 이상하게 만들어 놨어요. 자연 그대로 놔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제방을 이렇게 다 싸놨거든요. 무슨 운하도 아니고 이게 뭐야. 자, 어쨌든 여기 물이 많으니까 여기다 살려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 지금 낙엽이랑 흙탕물이랑 막 섞여 있어서 잘 안 보여서 그렇지 여기만 해도 뭐 제가 봤을 때 한 500마리 이상은 여기 들어있거든요. 다 숨었네. 자, 어쨌든 요거는 여기다 다 풀어주도록 할게요. 잘 살아라. 와, 진짜 숨통이 트이겠다 얘네. 자유야.
어서 가. 와, 연준모치 진짜 크다. 바닥에 다 깔려 있었네. 잘 살아. 여기 다 깔렸었네. 잘 살아. 근데 무슨 종이 있었는지 좀 궁금하긴 하다. 자세히 볼 겨를이 없어가지고. <laughs> 자, 일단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형 왔어. 야, 줄어들질 않았는데? 와, 야, 이거 답도 없다. 자, 보세요. 이렇게 싹 뜨면 이만큼. 역시나 연준모치랑 대륙종개, 버들치도 있고. 어우, 너무 예쁘다. 아, 기분이 좋다. 이렇게 맑은 물로 넣어줄 때. 자, 여러분들 이거 색깔 와, 진짜 너무 아름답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 이 멸종위기종 같은 경우에 채집하면 안 되잖아요, 원래. 근데 이렇게 위급한 상황, 구조가 필요한 상황에서는 예외라고 이제 명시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랄게요. 이걸 오해하면 안 되지, 사실. <laughs> 지금 누가 봐도 구해주고 있는 거니까. 와, 근데 썩었네 진짜. 어떻게 이렇게 암모니아가 득실득실할 텐데 살아남았을까?
그러니까.
자, 여기도 보세요. 지금 새까맣죠? 지금 제가 물웅덩이로 들어오니까 이 바위 밑으로 다 숨었어요. 청소기 같은 걸로 빨아들일 수 없나? <laughs> 저기도 봐, 바위 밑에 다 숨었어. 바위가 이게 좀 큰 게 아니라, 이런 데도 보면 이 돌틈에 다 물고기인데 이게 진짜 추산이 안 될 정도로 많거든요. 근데 이게 저희 개인적인 인력으로 어떻게 답이 없어요. 할 수 있는 만큼만 할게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진짜. 와, 대륙종개 사이즈 보세요. 사이즈 실한 것들이. 와, 여기도 엄청 물려있네. 들어가라. 아니, 애들이 다 피해 숨어. 어떻게 알겠니, 나의 이런 깊은 마음을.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일반 나뭇가지처럼 보이지만 이것도 다 생물이거든요. 이것도 물속에 사는 수소곤충들인데, 아, 여기 다 집단으로 모여있네. 안에 들어있다. 이거 그거 아니야. 이게 날도래 유충인가 그럴 거거든요. 니들도 가자. 형, 이거 여기 좀 봐요. 이거 어떡하지? 야, 이거 어떡하지? 옆에다 대고 그냥 착착착착 이렇게 해야 되나? 와, 진짜 이거 지옥과 같은 현장입니다. 지금 참종개랑 연준모치랑 버들치랑 뭐 요 정도 보이는데 뭐 다른 종도 섞여 있겠죠? 아, 진짜 심각하다. 자, 다시 한번 이 친구들 구해가지고 아까 살려줬던 곳에 이렇게 왔고요. 자, 이번에는 좀 치어들을 많이 구출을 했어요. 이번엔 조금 이제 어떤 종들이 있는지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자면 뭐 종수가 다양하진 않은 것 같은데, 자, 여기 대륙종개. 자, 무늬 진짜 화려하죠. 이 대륙종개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요런 치어들 떠 있는 거는 대부분 연준모치, 그 보호종 연준모치의 치어들입니다.
이거 금강모치 같은데?
어디? 어?
맞다.
금강모치지.
맞다, 맞다, 맞아, 맞아. 자, 요거는 버들치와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지만 요거는 이제 금강모치라는 어종이고요. 요거는 이제 강원도나 요런 산 깊은 계곡이 좀 커야 돼요. 요 친구들이 살아가려면. 자, 요건 금강모치입니다. 금강모치도 꽤 많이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와, 근데 이게 이거보다 훨씬 많은 애들이 지금 돌 밑에, 바위 밑에 있어가지고 그거는 좀 사실 불가항력인 것 같아요. 뭐 밤새도록 계속 할 수도 없는 거고. 자, 잘 가. 자, 여러분들 이제 해가 거의 지기 직전이어서 집에 가려고 그랬는데 한 번만 더 할게요. 에휴, 할 수 있는 데까지. 그래도 또 왔어. 와, 다시 리필됐어. 물론 이제 큼직한 것들은 많이 줄어들었는데, 야, 이런 치어들은 이거 어떡하냐. 저희가 지금 준비 없이 그냥 갑자기 막닥뜨린 상황이라 도구가 마땅한 게 없어요. 여기다 막대기 달린 거 있으면 이렇게 뜨면 좋은데 들어가지 않고. 하, 해봅시다. 야, 연주모치 또 한 바가지 있다. 가자 얘들아. 아, 이거 뭐 끝나지 않는 싸움인데. 자, 여기도 최대한 이번에는 낙엽을 안 건드리고, 아, 안 건드리고가 안 되네. 아, 연주모치 봐라. 야, 그래도 많이 줄었다, 많이 줄었어. 처음에 여기 새까맣게 떠 있었잖아요. 여기다가 기포기 하나 틀어놓고 가고 싶다. <laughs>
와, 진짜.
제발 순순히 잡혀줘. 많이 잡았다 그래도. 이거 죽은 거네. 와, 잡았다, 잡았다. 많이 잡았다 이번에. 우와, 많다, 많다, 많다. 자, 요번 개체들은 또 다른 포인트거든요. 여기다가 살려주도록 할게요. 여기도 괜찮다. 아까보다 여기가 더 좋네. 자, 요번에는 좀 깔끔하게 구조를 해서 이렇게 고기들이 잘 드러나 있죠. 이렇게 낙엽 없이 고기들만 보이니까 마리수가 엄청난 게 느껴집니다. 자, 이 대부분 진짜 연주모치라는 보호종이랑 그 대륙종계이고요. 이렇게 수많은 보호종이 어이없이 어처구니 없이 다 죽어가니까 좀 안타까운 그런 현장이었어요. 자, 어쨌든 뭐 얘네들이라도 잘 살길 바라는 마음으로 살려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잘 가. <laughs> 진짜 많어. 와,
우와.
이거 저 거의 방류 사업 아닌가요? 이 정도면?
진짜 많다.
잘 살아라. 새끼 많이 낳고. 상태가 안 좋은 애들도 많아서 뭐 이거 운명에 맡겨야 됩니다, 그런 애들은. 자, 그럼 어찌됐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도 이렇게 하천 같은 데 좀 유심히 보면서 다녀야 될 것 같아요. 물이 좀 말라있으면 한 번씩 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안녕. 형, 손에서 썩은 내가 나는데요?